제가 지난 불면증 영상들에서 왜 양약을 통해 불면증이 완치될 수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렇다면 어떤 약재들을 통해서 자율신경계를 조화롭게 해서 이 불면증을 우리 몸이 스스로 다스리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백복령은 한의학적인 음인, 즉 조용한 사람들이 긴장, 걱정, 예민, 불안의 감정으로 인해 나타나는 불면에 사용하게 되며, 황련은 한의학적 양인, 즉 활발하고 긴장, 걱정, 흥분, 분노의 감정이 주된 사람의 불면에 사용되는 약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약재로 크게 구분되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약재가 있습니다. 그 약재가 바로 치자입니다. 오늘은 이 치자가 어떤 유형의 사람들의 불면에 사용되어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자는 한의학적으로는 청열사화약에 속합니다. 열과 불을 내려주어 몸을 시원하게 해주고 염증을 잡아줄 수 있는 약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치자에 적절한 약재를 조합하게 되면 한약으로도 혹은 약액을 직접 주사하는 약침으로도 소염작용이 뛰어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자는 임상적으로 화를 너무 잘 참아서 속에서 응어리진 불면증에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약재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화병으로 인한 불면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약재 중에 백복령이라고 하는 약재를 한의학적인 음인, 즉 조용한 사람의 불면에 사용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복령을 사용해야 하는 사람들의 주된 감정은 긴장, 걱정, 예민, 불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치자 역시 한의학적인 음인, 즉 조용하고 차분한 사람에게 사용하는 약재입니다. 이 치자를 사용해야 하는 체질의 사람은 성격적으로 굉장히 둥글고 유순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가지 약재를 사용해야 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화도 잘 참고 가장 인내심이 많은 유형의 사람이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유순하고 잘 참는다고 해서 스트레스나 걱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일을 참는 동안 본인도 모르게 속에서 스트레스가 차츰차츰 쌓이게 되고, 이 누적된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느 순간 가슴이 답답하면서 불면증이 찾아와 버립니다. 장기간 쌓여온 울화와 이 스트레스가 영향을 준 것이기 때문에 이는 불면증이 발생하는 순간부터 만성적인 불면증이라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위와 같은 상황에서 바로 치자를 사용하여 속에 있는 화를 삭혀서 배출을 하고 스트레스를 부드럽게 풀어주어 불면증을 치료하게 되는 것입니다. 치자를 사용해야 하는 사람들은 백복령을 사용해야 하는 사람들과 한의학적으로 음인에 속하기는 합니다만, 이 복령을 사용해야 하는 사람보다는 좀 더 유순한 성격의 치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에 허허실실 웃어넘기는 경우나 큰 반응이 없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속에서 삭혀내는 성격이시죠. 체형적으로는 전반적으로 둥근 체형이 많습니다. 상체보다는 하체가 큰 체형이거나 상하체 모두 커서 둥글어 보이는 경우입니다. 둥근 체형이지만 마르거나 보통 체중인 경우도 있고 생각보다 살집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위와 같은 성격 및 체형을 포함을 해서 이 치자를 사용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특성이 몇 가지 있습니다. 반드시 이렇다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경향성이 있다 정도로 설명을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몸이 대체로 열한 기운이 많아서 더위를 많이 타시고요. 체격 자체가 좋거나 혹은 조금 살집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얼굴색이 짙고 얼굴이 황색이거나 갈색이거나 적색이거나 흑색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말인즉슨 잡티가 많고 지저분한 경우가 많다는 것과 비슷합니다. 얼굴색이 암황색으로 죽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 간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는 눈을 까보면 눈 흰자에 황색 침착, 즉 간이 안 좋음으로 인해서 이 빌리루빈 침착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로는 성향이 음적이고 감정이 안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열을 많이 타고요. 그리고 몸 국소적인 곳에 열감이 잘 느껴지고 얼굴로 열이 많이 올라서 얼굴이 붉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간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과음하거나 혹은 술을 아예 못 먹거나 술 마시면 얼굴이 빨갛게 되면서 피부에 뭐가 나고 몸이 불편해서 술을 잘 못 먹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간 수치가 높거나 지방간 혹은 그로 인한 피로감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 기능 저하로 인해서 제반 간질환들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덟 번째로는 술독 혹은 식독 등으로 인해서 이 피부에 발진이 일어나고 발적이 보이는 제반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잠을 잘 들지도 못하지만 잠이 들었다가 잘 깨는, 즉 수면 유지 장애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 번째로는 이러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식욕, 소화, 대소변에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한 번째로는 피부 찰과 발적 경향으로 피부를 조금 긁히거나 긁게 되면 빨갛게 부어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한 경향성을 가진 사람이 자율신경계의 실조로 인해서 불면증을 겪게 될 때 바로 치자가 사용이 되면서요. 대체로 향시라고 하는 약재와 함께 사용이 되어 불면증을 부드럽게 해결해주게 됩니다. 치자를 연구한 논문에 따르면 치자와 향시에서 얻어낸 에탄올 추출물이 스트레스에 관여하는 호르몬인 에이씨티에이치와 코르티코스테론의 함량 증가를 억제하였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정상군, 대조군, 심지어 양방 약물을 사용한 대조군에 비해서 수치적으로 더욱 뛰어나게 코르티코스테론의 함량 증가를 억제했기 때문에 다른 어떠한 치료보다도 불면증의 치료에 유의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치자는 한의학적 효능으로도 그리고 논문적으로 검증된 약리적인 효과로도 화병 및 자율신경을 조화롭게 하는 효과가 입증된 약재이며 한의학적 음인에 가까운 사람이면서 속으로 삭히는 성향을 가진 사람의 불면에 아주 효과적인 약재입니다. 다만 치자를 사용해야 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식욕의 정도, 소화력의 정도, 추위 더위의 민감도에 따라서 조합되는 약재의 구성이 달라지며 치자를 주약재로 하여 여러 약재들과 구성된 처방을 구별하여 처방해야 합니다. 치자가 체질적으로 적합한 사람의 불면증에서 이 치자를 포함하는 처방으로 체질에 맞는 약재들을 구성을 하여 세상에 단 한 사람을 위한 처방으로 환자분의 체질을 개선하고 신체 건강을 고양시켜 치료합니다. 불면증을 증상만 단순 완화하고 있으시다면 체질 문진을 통한 한의학적인 유형을 파악을 하시고 어떠한 약재가 맞는 사람인지 확인을 하셔서 신체 건강을 근본적으로 회복을 시켜 꼭 병증을 제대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